요거는 제가 2년 전에 팔았던 컴퓨터인데, 그 당시에 이제 하스웰 3240으로 해서 학습용으로 이렇게 판매했던 거예요. 또 파워 전격 썼고, 그 당시에 조립할 때도 처음부터 그랬습니다. 이거 뭐 컴퓨터 분야는 오래되었다고 실력이 좋은 게 아니에요. 3년 전 같은데 그 당시 조립할 때도 이렇게 꼼꼼하게 하지 않았습니까? 이건 뭐 타고난 그 생각의 차이예요, 그냥. 그래서 멍청한 사람은 그 분야에 10년을 일해도 발전이 없고, 좀 생각이 있고 뭐 탐구하는 사람들은 몇 달만 배워도 금방 이렇게 되죠. 그때도 보세요. 얼마나 깔끔했습니까? 예. 그러니까 가지고 온 그 여자분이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. 청소하기가 되게 편했다고, 아내가 너무 깨끗해서. 요거는 왜 가지고 오셨냐? 둠인가? 게임 둠을 한대요. 그래서 둠을 검색해보니까 사양 겁나 높더라고요. 배틀그라운드급 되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아들이 그 1060 끼고 싶다고 막 노래를 불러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그때 딱 케이스가 딱 그때 이게 딱 좀 약간 초딩 선물용으로 딱이잖아요. 스톰 섀도우, 옵티머스 스톰 섀도우인가, 옵티머스 K3인가 그랬는데, 이 케이스 되게 깨끗해요. 관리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i5 4570, 4690. 요거 제가 15만원 주고 사왔습니다, 지금. 이거 더 싼데, 이거 오늘 가져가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비싸다고 했어요. 저 옆 동네 저기 컴퓨터 부품 파는데. 상관없대요. 그래서 4690 15만원 주고 사왔습니다. 아이씨, 돈 아까워. 아이씨. 그리고 여기다 GTX 1060 제가 3기가로 달아서 이제 하면 됩니다. 그럼 CPU 바꾸고, 램도 기존에 이제 팀그룹 4기가 꼽혀 있었는데 요거는 하나 빼고 8기가짜리 꼽을까, 요거 두 개 다 빼고 8기가짜리 두 개를 꼽을까 생각을 해봐야겠어요. 요거 기존에 달렸던 램이랑 기존에 달렸던 3240 CPU는 제가 매입을 합니다. 타워쿨러는 원래 AC100을 달라고 했는데 좀 더 저렴한 걸 찾아가지고 요거 달았습니다. 요게 200T 제품인데 요걸로 i7 시키는데 별 문제가 없어요. 히팅시가 좀 짠 거 빼고 팬도 120mm고 괜찮습니다. 상당히 i7까지 문제 없더라고요. 이 쿨러가. 요게 17,000원, 뭐 16,000원대 중에 거의 가장 가성비 좋은 거예요. 120mm 팬 달린 그 팬. 15,000원짜리 타워쿨러가 80mm 팬 달려서 15,000원 하는 거 많아요. 요거는 조금 1, 2,000원 더 비싼데 120mm예요. 이거. 요거로 바꿨고, 여기 장착된 모습이죠. 괜찮습니다. 디쿨 거 이거. 그리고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이게 그 당시 이제 돈 받은 걸 봤는데, 하드를 용량이 부족하대서 하드를 하나 달았어요. 320기가짜리.
그리고 하드를 저 위쪽에 달았습니다. SSD 여기 있는데 SSD 여기 있죠. 이게 케이스 위쪽인데 하드를 위쪽에 달았어요. 왜냐면 그 밑에 공간을 이제 나중에 하드를 또 추가하려면은 저기 밑에 공간에다 달잖아요. 여기다가 하드를 달아요. 여기다가. 제가 여기다 달아줘야죠. 그래야 나중에 여기다 하드 달기 쉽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여기다 달았습니다. 그러니까 컴퓨터 조립업자는 컴퓨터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장착하기 어려운 곳에 먼저 달아줘야 돼요. GTX 1060을 달았죠, 그래픽카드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옛날에 판매한 컴퓨터이기 때문에 요거 수리도 하나 있었는데 뭐였더라? 뭐 증상이 하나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해결해주고, 일단 요거는 공임은 제가 원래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, 받으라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15,000원 받았습니다, 이거. 그리고 총 받은 금액에서 기존에 달려있던 그 G3240 그거랑 램 4기가 그거는 이제 제가 매입을 했어요, 다시. 그리고 그 금액은 이제 빼줬습니다. 그리고 램도 8기가짜리 하나 더 추가했네요. 램을 갖다가 8기가 추가? 4기가짜리는 매입하고 8기가짜리는 이제 돈을 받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